안녕 여러분. 오늘은 바다에 먹을 텐데 먹을 텐데. 오늘 가볼 식당은요, 저기 청량리에 있는 배꼽집이라는 곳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펀딩 업체 중에 한 곳입니다. 또 감사하게도 오프라인 매장에 초대를 해주셔서 아나운서 학원에서 친해진 친구랑 같이 밥을 먹기로 했어요. 제가 오늘 뿌린 향수는 요즘에 이 향수를 뿌리고 있습니다. 아크네. 그럼 이제 출발을 해볼까요? 배고파. 얼른 가서 야무지게 먹고 올게요. 찾았다.
맥주 마실 거야?
아니야, 나 차 들고 와가지고 아쉬워.
아, 맞네, 맞네. 어, 코카콜라.
<laughs> 코카콜라 제로.
코카콜라 제로?
너 맥주 마시고 싶으면 너가 마셔.
아, 나도 이제 술 그만하자.
육수를 27가지 재료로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오래 재지 않고 당일 소진하는 걸 원칙으로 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고기도 이제 박규환 마이스터님 직접 픽하신 거 그대로 나가고 있습니다. 직접 구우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소스가 이거를
아, 그럼 요렇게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 양념 소스까지.
아, 우와.
초이스 중에 top choice 골라서 마블링도 안에 따로 연육제나 이런 거 넣지 마시고 양념만 해서 졸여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나 오늘 간다고 얘기하니까 양곰탕 거기 맛있다고 하더라고.
냄새 미쳤어.
아, 내장탕 이런 거 먹어?
응. 언니는?
나 완전 좋아하지. <laughs> 나는 없어서 못 먹어. 한 몇 주 전에 그 내장탕 먹으러 여주 간 사람. 아, 너 그때 너가 전화 왔었어.
음. 내가?
너가 그때 만나자고 전화 왔었는데 내가 그때 좀 멀리 떠나고 있었어.
어. 아, 기억난다.
K-윌 투어 간.
아, 아, 진짜?
그게 내장탕이거든?
어, 나는 요즘에 퇴근하고 나서 술국이라고 그렇게 내장탕 비슷하게 팔거든?
아, 돼지국밥 같은 거잖아.
그거 먹는 거에 빠져가지고 나 일하는데.
어디서? 어디서 팔아? 거기 술국을 팔아?
어, 그거 맛있다? 술 쭉쭉 들어가. 맨날 테이크아웃 해갖고 집에서 밥 말아 먹어.
그거 먹으러 가야겠는데?
자가제면이에요. 네, 면 바로 뽑은 거고 다른 평양냉면 혹시 드셔보셨어요?
네. 네, 저 좋아해요.
네, 다른 데보다 간이 좀 셀 거예요. 그래서 뭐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도 편하게.
아, 감사합니다.
위가 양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 양이랑 다른 내장육들 들어간 내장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네. 네.
국물의 나라에 나와서 허영만 선생님이 극찬하셨던 네, <laughs> 그 메뉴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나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아.
많이 무셔.
<laughs> 감사합니다.
힘내셔.
고마워.
나 처음 먹어봐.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진짜?
아니, 궁금하긴 했거든?
아니, 평양냉면의 입문을 나랑 한다.
안 해봤어.
아, 근데 평양냉면은 입문하게 간이 세면 좋을 수도 있겠다.
응.
약간 처음에 약간 밍밍하니까 나도 처음에 먹고 엥?
그니까. 네, 어.
왜 이거 맛있지?
그랬어?
막 이랬는데.
그리고 되게 비싸잖아, 평양냉면이.
아, 그치, 그치. 배고프지? 아, 내가 잘라줄게.
나 못 먹어.
오늘 그럼 수업은 안 한 거야?
응, 오늘 수업은 안 하고 이미지 진단만 받았어. 그래, 나 오늘 포트 찍은 거 나왔어.
어, <gasps> 너 이 아나운서 같다, 야.
어때, 어때?
왜 이렇게 잘해? 잘했다.
그래?
좀 실물보다 성숙하게 나왔어.
어, 진짜?
응,
아니, 내가 너무 날카로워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샵에서 무조건 동글동글하게 해달라 그랬어.
응,
막 애교살도 눈썹도.
음. 아, 그래?
우리 더 줄일까?
더 줄이자.
근데 내가 동기들보다 3살이 많으니까. 맛있다, 밥.
너무 맛있네. 그다음에 이게.
원래 그런 거지. 나도 먹어봐야겠다. 맛있어?
음.
아, 궁금해.
오, 맛있다. 진짜. 며칠 전에도 혼자 새벽에 포장해가지고,
응. 아, 진짜? 아, 근데 새벽까지 하는 데가 있구나.
먹었어. 24시간 있어.
아, 우리 동네에 없다?
음. 해장국?
응, 새벽까지 하는 데가 없어. 감자탕집만 있어.
음. 근데 배달은 다 되지.
응, 맞아, 맞아.
음. 먹어봐.
막 이런. 첫 평양냉면.
찍어도 돼? 궁금해.
다시 한번 먹어볼게.
잘라야 되나? 길다.
솔직하게?
<laughs> 솔직하게. 아, 진짜 솔직하게.
아니, 국물 한번 먹어볼게.
음.
간이 좀 세다고 하셨으니까.
어때?
맛있다. 아, 내가 면만 먹어서 그런가 봐.
아, 그럴 수도 있어.
어, 맛있는데?
국물에 약간 그 진한 깊은 사골을 느껴야 돼.
오,
그거 같이 먹어, 이렇게. 내 앞접시 이런 걸로 해.
그래야겠다. 아, thank you.
이게 약간 나는 해장할 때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
너무 좋다.
진짜 드링킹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근데 나는 정말 뭐 아깝진 않아. 그 시간과 돈이.
다행이네.
좀 <laughs> 그냥 전생 같아.
다행이야. 화가 많네. 아, 화가 많네. 일이야.
나?
어, 내가, 그러니까 나를 사람들한테 노출시켜야 되는 그런 에너지가 화래.
아, 나 화 많아?
어, 언니 화 두 개나 있어.
어,
근데 큰 불이 하나가 있고 작은 불이 하나가 있네. 나는 큰 불이 세 개야.
그것도 두 개가 달라?
나를 무조건 드러내야 된대.
어,
뭐, 나서 나는 무역이랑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방송, 미디어 쪽.
음, 찍어 먹나?
장아찌 같은 거 아니야?
아니, 약간 강된장 같은 느낌이야. 아, 아, 쌈장?
아, 밥에 먹는 건가 보다.
음. 아, 뭐야. 가보자.
그 대만에서도 파는.
지금 말해. 지금 넘어.
지금 뭐 말도 못하게 하고
맛있겠다.
종식이 형이 제일 좋아했어.
나 밑에까지 했는데?
여기까지 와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술 올리겠습니다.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겐 너뿐인걸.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 얼마 전 만난 여자 얘기 오늘만 해도 벌써 몇 번째니. 그녀에게 전화가 또 왔었다며 조금은 얼굴을 붉히는 너 집에 돌아오는.